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요즘에 영상을 좀 개인적인 일로 못 올렸는데 또 여기저기서 또 아니 드가 못 오는겨, 산에 안 가고, 응? <laughs> 여기저기서 지금 능이 따고 난리인데 지금 산에 안 갈겨? <laughs> 도, 도대체 어디 있는겨? <laughs> 아주 그냥 산으로 가라고 <laughs> 아주 그냥 여기저기서 뭐 여튼 그래서 <laughs> 산에 올라왔습니다. 올라왔고 지금 저희 동네 쪽에는 아직까지 버섯 능이가 안 올라온 걸로 알고 있고, 조금 더 있어야, 제가 작년 첫 능이를 구월 십칠일 날 채취를 했는데 작년에도 똑같이 백로가 구월 칠일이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올해 좀 빨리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뭐 비도 늦게 왔고 뭐 두루두루 그래서 원정산에 왔습니다. 원정산에 왔고 땡땡군, 아 땡땡 땡땡도 땡땡군 땡땡산으로 지금 올라가는 중이고, 아 이쪽에는 좀 지대가 좋으니까 능이버섯을 기대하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또 오랜만에 아, 좋은 버섯들을 좀 봐야 되는데 볼 수 있을런지 어쩔런지. 어, 오늘의 첫 번째 밤버섯이 줄로다가 쪼로로로로 쪼로로로 이렇게 나와 있다는. 좋았어. 어우, 조금만.
두 놈, 서이, 너이, 오이, 육이, 칠이, 오, 칠? 또, 또, 밤버섯이 그냥 활짝 폈구나, 야, 그냥. 활짝 폈어, 아주 그냥. 어우, 좋았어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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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또. 아, 맨날 이렇게 가위를 가져온다는 거를 자꾸 깜빡깜빡 술을 끊든가 해야지, 이건. 어휴, 호. 저 밑으로 쫙 또 줄로다가 밤버섯이다가 그냥. 아유, 무거우니까 패스 두고 가겠스. 아, 이 정도 포인트면은 슬슬 또 보일 때가 된 것 같은데. 음, 음, 능이버섯 발견. 아, 일 년 만에 보는군. 지금 아직 작습니다. 작아. 여기도 지금 막 나오고 있는 능이들. 지금 제가 있는 곳의 지대는 한 팔백오십 정도? 한 팔백오십 정도 되는 곳이고, 올라오네, 올라와. 이쪽도. 오, 여기 큰 거 있다. 오, 큰 거 있다. 좋았어. 어우, 오, 아까보다 좀 더 큰 능이. 어우, 좋구만. 아, 터졌어, 터졌어, 터졌어. 어우, 좋구만. 아, 진짜 이 버섯은, 능이버섯은 정말 산에서 보는 즐거움. 아, 미친 척하고 미친 척하고 또 큰 애들이 있을 것 같은데, 또 유생들 밟지 않고 조심조심 찾으면은 요렇게 있다. <laughs> 능이버섯이 올렁이가 있다 란 말씀. 점점 커져, 능이가 점점 커져. 어우, 좋다. 어우, 이게 얼마만이냐. <laughs> 얼마만이냐 이게. <laughs> 그러면 또 더 큰 게, <laughs> 더 큰 게 어디 이 근방에 또 득이야. 가져가라 이 자식아. 가서 몸보신 해라. <laughs> 너 나와 있는 애들이 있다 없다. 좋았어. 어우, 잘 잡아야겠, 잘 잡아야겠군. 어우, 이쁘다. 이거 아주 아주 볼 때마다 이뻐 아주 그냥. 어우, 슬슬 또 채취할 만한 능이들이 우두 우두 우두두두두두두 털어주고 묻어주고. 아, 올해 첫 능이 이쁘구만. 어우, 좋았어. 어우, 능이야. <laughs> 어우, 능이야. <laughs> 어우, 어디 보자. 어, 저쪽에 또 있다. 또 있다, 또 있다, 또 있다, 또 있다. 또 있다, 또 있다. 넌 두고 가겠어. 조그마니까. 야, 그럼 큰 것도 꽤 있을 것도 같은데. 찾아보면은. 아우, 아우, 도깨비불. 아우, 막살이 잡살이 아주 그냥 어마무시해. 무거워서 안 가져가. 밤버섯만 가져가. 어우, 쌀이 아주 그냥. 어, 이쪽에 사이즈 괜찮은 유장수를 하고 있는 능이버섯. 어우, 아, 이렇게만 나오고 지금. 아, 사이즈 좋습니다 아주. 대가 뭐 아주 그냥 우두두두두두. 오, 오, 기분 좋아졌어. 어우, 자, 너네 더 자라. 다음에 올게. 잘 자라고 있어. 아, 오늘 만난 것 중에서 제일 큰 능이일 듯. 요. 어이구, 이뻐라. 와. 호. 좋구만. 어우, 좋았어. 뭐야, 줄렁이 아니었어? 줄렁이 아니었어? 아, 나 없나 또? 채취. 좋구만. 어우, 아따가라. 우두두두. 어, 묻어주고. 어우, 좋구만. 요것도 묻어주고. 어우, 이뻐 아주. 오늘 최고 큰, 아까보다 훨씬 더 큰 능이버섯 발견. 어우, 좋구만. 이만합니다. 오호호. 완전 기분 좋아졌어. 어우, thank you very 감사. 우두두두두 우두. 어우, 묻어주고. 어우, 무거워 아주 그냥. <laughs> 어우야. 언제 이렇게 큰 거야? 어우, 나 아주 그냥 아주 깜짝깜짝 놀래가지고 내가 그냥. 어우야. 어휴. 고마워. 야. 아, 이 정도면 또 줄렁이가, 올렁이가 보일만도 한데. 오, 어마무시하구만. 어, 이쪽에도 사이즈 좋은 놈이 이렇게 저 위에도 하나. 좋구만. 또 채취, 또 채취. 우두둑 묻어주고, 묻어주고. 어우, 아주 뭐 볼 때마다 좋아 아주 그냥.
댕이 댕이 노루궁 댕이 한 쌍. 어휴, 아이고 좋구만. 노루궁 댕이 가져가겠어. 우쭈. 오호, 좋군. 아우, 날파리. 오, 표고버섯. 많진 않지만 그래도 라면 끓여 먹을 정도의 표고버섯. 어머나, 어머나. 요렇게 이쁘구만. 또 슬슬 이제 능이버섯 또 철이 돌아왔는데, 또 능이버섯 산행 준비하시는 분들은 지금 산에 도토리가 너무 많이 떨어져서 많이 미끄럽습니다. 안 그래도 미끄러운 산에 도토리까지 있어서 또 잘못 밟으시면 또 낙상할 수 있으니 항상 조심하게, 조심히, 천천히 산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물론 버섯 또 만지실 때 또 기분 좋다고 또 그냥 또 버섯 덥석 만져서 또 뱀에 물리지 마시고, 뭐 누가 뺏어가는 거 아니니까 그 주위 한번 살짝 살펴보신 다음 채취하셔도 늦지 않는다는, 뭐 여튼 또 저는 하산 중이고 또 내일 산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 아우.